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이번 한 주간 동안은 눈도 많이 오고 너무너무 추웠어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우리 부모님들과 우리 선생님들께서 모두 안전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신 것 같아요. 게다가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들께서 우리 친구들 춥지 않게, 배고프지 않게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그 마음처럼 우리 친구들을 따뜻하게 보호해 주셨어요. 사랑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그 마음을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우리 이렇게 함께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서로 서로 축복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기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서로를 축복해 볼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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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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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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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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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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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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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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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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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움츠렸던 몸과 마음을 활짝 열고 신나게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서 찬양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 제일 큰 목소리로 우리 함께 신나게 찬양해 볼까요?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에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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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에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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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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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우리 친구들 기쁘게 찬양했나요? 네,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함께 사순절을 보내면서 계속해서 예수님을 생각하고 또 그 사랑을 생각하고 그 마음으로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함께 이 마음 모아서 우리 함께 예배 시작할게요.
내 입이 열어 주님을 찬양하네. 내 맘을 열어 주님을 맞이하네. 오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이 예배의 주인 되소서. 내 입이 열어 주님을 찬양하네. 내 맘을 열어 주님을 맞이하네. 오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이 예배의 주인 되소서.
자, 우리 친구들 이제 같이 기도할 거예요. 우리 함께 예수님처럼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우리 함께 기도해요.
우리에게 늘 사랑과 은혜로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이번 한 주는 정말 특별하게 저희가 어, 생각하지 못한 큰 추위와 또 어려움들을 겪으면서 우리 가정들이 또 우리 아가들이 또 우리 선생님들이 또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해서 더욱 생각해보고 감사하는 시간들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저희 친구들, 우리 귀여운 영유아부 친구들 한 주간 추위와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많은 힘든 일들이 있었지만 우리 사랑하는 엄마 아빠와 또 많은 주변에 어, 아는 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돕고 연락하며 이 어려움들을 잘 극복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귀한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그 고난을 생각해 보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마음들을 배우고 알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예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그 시간 동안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무럭, 건강한 모습으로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함께하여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가 이렇게 예배도 드리고 찬양도 하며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함께 만날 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 영유아부 친구들 모두 모여서 선생님들과 부모님들과 함께 예배하는 그날이 어서 빨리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오늘 예배를 통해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날 동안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배우고자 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열어서 귀를 열고 잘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저희 친구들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님에 관한 재미있는 또 유익한 말씀을 가지고 나왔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셨대요. 그래서 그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을 돌보셨대요. 자, 오늘의 말씀 제목이에요. 너희를 끝까지 사랑한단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우리와 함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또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천국이 어떤 곳인지를 알게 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소망을 가지고 기쁨으로 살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그 사랑을 몸소 온몸으로 보여주셨어요. 우리 예수님의 그 사랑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는지, 사랑하셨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말씀. 아멘. 네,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아버지의 뜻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 순종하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품으시기 위해 끝까지 순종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랐어요. 자, 예수님의 그 순종하시는 모습, 우리를 사랑하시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우리가 함께 같이 들어가서 살펴볼게요. 우리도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두 손 모아 두 눈 꼭. 예수님은 매일매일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해요. 꼬르륵 꼬르륵, 아이 배고파. 배고픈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이 배고파. 예수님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두 손 모아 두 눈 꼭. 예수님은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냠냠 냠냠. 사람들이 음식을 배부르게 먹고도 많이 남았어요. 아야, 아이고 아파라. 아픈 사람들이 많았어요. 예수님은 이 사람들을 불쌍하게 여기셨어요. 두 손 모아 두 눈 꼭. 예수님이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튼튼 튼튼 아픈 사람들이 건강해졌어요. 뚜벅뚜벅 예수님이 감람산에 가셨어요. 제자들도 따라갔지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들도 함께 기도하거라. 두 손 모아 두 눈 꼭. 예수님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 친구들도 이번 한 주를 보내보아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어보았나요? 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들을 얼마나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었어요. 게다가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준비가 되셨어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네, 하나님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수님도 순종할 늘 준비가 되셨어요. 늘 기도로 준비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 사랑을 담아서 아픈 사람들에게 다가가 아픔을 돌보아 주셨어요. 병을 고쳐주셨어요. 보이지 않은 사람들을 보게 해주셨어요. 앉은 사람들을 일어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굶주리고 또 가난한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다가가 그들을 배부르게 해주셨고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외로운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싫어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다가가 예수님께서 먼저 손을 내밀어 주셨어요. 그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고 그들을 따뜻하게 안아 주셨어요. 네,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랑으로 이들을 품으셨어요. 게다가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모든 그 죄를 예수님께서 다 십자가에서 담당하시고 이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해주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죄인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절대 절대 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그 믿는 마음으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아까 예배 처음 시작할 때도 전도사님이 얘기했죠. 오늘부터 우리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이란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후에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런데 그 부활절을 기념하기 전까지 우리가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예수님을 따라 우리가 같이 기쁨으로 그 힘들었던 고난에 참여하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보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이제 육 주 동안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하신 귀한 일들을 따라 열심히 순종하면서 기쁨으로 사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좀 더 예수님 닮은, 좀 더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우리 예쁜 영유아부 친구들의 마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사순절 한 주 한 주 보내면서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마음이 자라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잘 할 수 있겠지요? 네, 자, 이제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예배를 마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너무나 힘들고 지친 모든 우리들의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의 가정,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그래도 안전하게 우리가 함께 보호하심을 따라 우리가 이렇게 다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제 눈을 돌려서 다른 이들의 어려움과 아픔을 보살펴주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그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닮아 귀한 영유아부 어린이로 자라는 그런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친구들 마음 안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자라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